예, 안녕하십니까. 어설픈 훈입니다. 네, 크리스마스는 잘들 <laughs> 보내셨나요? 예, 저는 술 먹고 뻗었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 시간 열한 시, 드디어 오래간만에 탁송을 잡았습니다. 네, 서울 양천구 처음 가보거든요. 가양동 그 매매단지인 것 같은데 거의 처음 가보는 곳이라 그래서 잡았습니다. 가격도 딱 그냥 키로수에 맞게 나오고 좋게 줘서. 자, 그럼 아이, 걸으니까 힘드네. 도착해서 다음 거기 양천구 상황이 어떤지 한번 공부 좀 하고 있어 볼게요. 자, 오늘도 첫 스타트 안전운전 무사고 하면서 열심히 한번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따 뵐게요. 네, 훈입니다. 저는 도착한 지 삼십 분 만에 저기 오산 케이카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네, 케이카. 오산 케이카 진짜 오래간만에 가는 거 본데, 아, 여기서 이제 지금 한 시 반, 뭐 이것저것 뭐 도착해서 두 시? 두 시 한 몇 분 출발해도 뭐 오늘 그냥 두 콜 쏘서 하네요. 네. <laughs> 오산 도착해서 상황 가서 좀 이따가 또 퇴근해야죠. 자, 그럼 저는 두 번째 콜 또 차 가지러 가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는 좋은데 많이 바람이 불어서 쌀쌀하네요. 자, 그럼 이따가 또 다시 영상 켜도록 할게요. 네, 훈입니다. 저는 여기 오산 도착했습니다. 와, 그 서울에서 그 빠져나오는 시간이 어마무시합니다. 야, 지, 장, 징하네, 징해 진짜. 어휴, 진짜 우리 동네에서는 서울 올라가는 게 거의 오만 원, 육, 많이 줘야 육만 원이거든요, 송탄에서. 저는 절대 안 잡습니다, 진짜로. 어우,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<laughs> 금액이 칠, 칠만 원 이상 줘야 저는 서울 올라갑니다. 아, 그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인데 저는 와, 근데 어, 내려올 때는 얼마나 주던 간에 서울 빠져나오는 자체가 곤욕이에요, 곤욕. 갈 때마다 그냥 놀랄 노자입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좀 더 있어 보고 없으면 이제 버스 타고 집에 가야죠. 가서 밥 먹고 쉬었다가 아, 이 부를 노려야죠 또. <laughs> 아, 역광이라 좀 빛이 반사가 되네. 자, 그럼 이따가 뵙겠습니다. 네, 어설픈 훈입니다. 네, 드디어 또 이 부의 시간이 밝았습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슬슬 출장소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네, 날씨가 많이 쌀쌀해서 오늘 뚜벅이, 네, 전 추울 때 안 갖고 나가요. 휠. <laughs> 위험한 걸 떠나서 추운 게 싫어서, 너무 추우면, 아, 그래요. 자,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출장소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그날이죠? 무슨 날? 네, 오징어 게임 투, 네, 하는 날인데, 보고 싶은 거 꼭 참고 이제 나가는 겁니다. 난 일요일 날 이제 몰아보기로 봐야죠. 한 방에 그냥. <laughs> 자, 자, 오늘 첫 콜 어디로 갈지 누굴 만날지 아무도 모르죠. 그리고 목요일입니다. 네, 저는 목, 금, 토 삼 일 한번 이틀 쉬었으니까 크리스마스 때 쭉 한번 달려볼게요. 자, 첫 콜 잡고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안전운전 하길 바라면서 진상 안 만나길 바라면서 첫 콜 잡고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훈입니다. 저는 바로 첫 콜 잡았습니다. 일곱 시 반. 네, 삼십 분 만에 저기 송파구 문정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아주 착지 좋습니다. 예, 새로 생긴 저기 공영주차장 앞에서 바로 첫 콜 잡았습니다. 어, 웬일로 티맵이 한 건 해주네요. 아, 서울. 아, 한 번에 가서 그 동네에서 좀 돌아다니다가 차근차근 잡고 내려와 볼게요, 오늘. 자, 그럼 서울 간만에 갑니다, 대리로. 자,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어설픈 훈입니다. 환장하겠습니다. 여기 아홉 시 이십 분에 도착해갖고 지금 열 시 이십 분, 삼십 분 다 됐거든요. 진짜 뻥 안 치고 한 시간 동안 거절만 백 번 이상 누른 것 같아요. 근데 그 와중에 지금 콜도 못 가고 갈만한 건 뺏기고, 와, 저 너무 정신없어갖고 막 미치는 줄 알았어요, 진짜. <laughs> 아, 너무 빨리 와도 문제인 것 같네요. 인제 두 골 타는 거예요. 와, 이렇게 털릴 수가 있나? 이건 제가 아, 실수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처음에 떴을 때 그냥 자꾸 갔어야 되는 게 맞는 건데, 좀 더 있어 보자는 게 이제 막 있다, 있다 보니까 이제 뺏기고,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이제 보상 심리가 또 발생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. 아, 그래서 간신히 그냥 산척동 가는 거 그냥 잡았습니다. 빨리 벗어나려고요. 자, 그러니까 도착해서 다음 콜 잡고 영상 켜도록 할게요. 네, 훈입니다. 와, 저는 동탄에서 정확히 한 시간 만에 또 탈출합니다. 야, 징그럽게 없네요. 징그럽게 없어. 대단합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어디 가느냐, 갈곡동 갑니다. 갈곡동. 갈곡동 도착해서 다음 영상 찍도록 할게요. 네, 훈입니다. 지금 시간은 정확히 새벽 두 시. 네, 오산 갈곡동에서 셔틀 타고 복귀했습니다. 네, 복귀까지는 완벽했는데 <laughs> 대리 세 콜 탔네요. 세 콜. 아, 일곱 시에 나와서. 아, 이 뭐 하는 건지. 그나마 그래도, 음, 단가들은 뭐 그럭저럭 해서 꾸역꾸역 마치긴 했는데, 야, 그 강남, 아니 강남이란다. 그 문정동에서 거기 한 시간 이상 그 뭐야 취소 버튼만 누르다가 보낸 게 패착이 되게 컸어요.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, 제가 그 아홉 시 이십 분에 그 버스 타고 그 문정역 갔을 때는 거기까지는 좋았어요. 근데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막 울리더라고요. 근데 단가들이 뭐 제가 그 다녔던 단가들이 아니었던 거예요. 죄다 사, 오천 원, 만 원씩 빠진 단가들만 계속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 삼십 분 동안 취소만 눌렀죠. 음, 그때 이제 그리고 이제 아홉 시 반, 아니 이제 열 시 다 돼가니까 이제 단가들이 이제 그나마 이제 좀 오천 원씩 업이 돼서 이제 올라오더라고요. 자, 그때부터 이제 잡아야 되는데 잡을만 하면은 딴 게 떠갖고 취, 그 방해가 되고, 잡을만 하면은 딴 게 또 떠갖고 방해가 되고, 또 잘못 눌러서 또 취소 먹고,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. 너무 울려대니까 제가 풀이 다섯 개인데 다섯 개가 그냥 계속 울려봐요. 어떻게 될까? 예? 막 뒤죽박죽 돼버리니까요. 거기서 또 이제 취소만 겁나 누르다 보니까 한 열 시 이십 분 되니까 짜증이 나는 거예요, 이제. <laughs> 어, 이제 짜증을 넘어선, 넘어서서 이제는 취소의 달인이 되는 거예요. 풀 다섯 개 취소하는 방법을 내가 터득해 버린 거예요. 일을 터득한 게 아니라 풀 취소하는 방법을 터득해 버렸어. <laughs> 나 참. 씨. 아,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동탄 잡고 산척동, 네, 딱 그 단가에 잡고 나오고, 거기서 버스 타고 북광장 가서 또 신나게 다이 하다가, 예, 마침 갈곡동 운 좋게 진짜 팁까지 받아갖고 잘 왔습니다. 아, 참 멍청하지 한 것 같아요. 오늘 거의 좋은 곳 가서 일찍 들어가 갖고. 에이. <laughs> 자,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죠. 네, 이제 금요일 이제 또 잘 타면 되죠. 자, 오늘 결산할게요. 저는 총 다섯 콜, 네, 탁송 두 콜, 대리 세 콜. 네, 근데 단가들은 다 좋았어요. 자, 저는 이제 그래서 오늘 새벽 두 시 들어갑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우리 사장님들, 우리 구독자분들, 자, 안전운전 하셨죠? 진상 안 만나셨죠? 네, 그럼 됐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로 날씨가 계속 추워지고 있어요. 자, 그럼 방한 잘 챙기시고, 자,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